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2018년도 작품 보헤미안 랩소디이고요. 감독은 브라이언 싱어입니다. 브라이언 싱어 감독의 14번째 작품입니다. 우선 저도 퀸을 좋아하는 세대로서 반갑기 그지없는 작품입니다. 음악을 좋아함에도 저는 다소 늦게 퀸을 알았습니다. 지금은 퀸을 잘 듣지는 않는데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옛 추억이 새록새록 나는 바 히트곡만이라도 다시 한번 들어봐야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에 퀸을 본 관객층은 30대 후반부터 60대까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워낙 히트곡이 많아 넓은 팬층을 보유한 까닭에 이처럼 흥행에 성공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영화는 퀸이라는 그룹의 모습보다는 프레디 머큐리의 삶에 보다 더 초점을 둔 연출로 그려지고 있는 영화입니다. 라미 말렉이 프레디 역을 맡고 있는데 적절한 캐스팅이었다고 생각될 만큼 프레디를 연상하게끔 만든 배우였다고 생각합니다. 영화는 주인공인 프레디를 중심으로 그 이야기를 전개해가는 방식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퀸이라는 그룹이 만들어지게 되는 과정과 그리고 이 영화의 제목처럼 보헤미안 랩소디를 락 오페라라는 듣도 보도 못한 장르의 명곡이 탄생하게 되는 과정과 어느 락 그룹이나 겪었을 만한 팀들 간의 불화와 팀의 해체 위기 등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그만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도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 부분에서만큼은 많은 이야기가 오갈 수 있는 부분이고, 프레디 역시도 가장 예민하게 반응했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핑크 플로이드의 영화 월의 주인공으로 나온 밥 겔도프가 주최한 락 페스티벌에서의 열정적인 공연 등으로 마무리하는 영화입니다. 사실 퀸을 열성적으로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그 스토리가 팩트보다는 어느 정도 각색되었다라는 것도 아실 겁니다. 그 영화의 드라마틱한 설정을 위해서 그렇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실제로 프레디는 아이벡스 밴드를 이미 하고 있었고, 메리 오스틴은 이미 브라이언 메이와 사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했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EMI 음반 제작자로 나오는 레이 포스트는 가공의 인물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퀸을 좋아하는 관객으로서는 그들의 음악과 삶을 다룬 영화가 만들어졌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반길 만한 영화입니다. 하더라도 이런 음악 영화가 천만이 본 것에는 참으로 고무적인 일인데 60, 70 세대들이 어쩌면 향수에 젖을 수 있는 영화라 이 세대들에게 무엇보다 환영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번에 성공으로 그 시절의 유명 밴드들의 히스토리를 닮은 영화들이 어쩌면 줄줄이 쏟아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그 천재성을 가진 아티스트들의 사생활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도덕적이지도 않거니와 그 평범하게 살아가는 일반인들보다 못한 사회생활이 그 뉴스를 도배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들이 만들어 놓은 예술이 우리의 삶을 보다 더 풍요롭게 하는 것 사실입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인간성은 논외하더라도 그들이 만들어 놓은 문화적 가치의 산물들을 지금도 즐기는 후세 사람으로서는 감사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보헤미안 랩소디였습니다.